예, 그래서 저는 코딩앤플레이랑 같이 일하게 됐습니다. 잘 만들었어요.
어,
그래서.
네, 안녕하세요. 코딩앤플레이 전두표 팀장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분을 모셔서 저희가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 코딩앤플레이 대전 지사장님입니다. 네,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코딩앤플레이 대전지사장 박도현입니다. 저는 이전에 2020년까지 국무총리 산하 국제연구기관에서 정책연구를 했었고요. 주로 인사조직, 그리고 진로, 그리고 최근에는 AI 정책연구에 대해서 연구원 생활을 하다가 이제 올해부터 코딩앤플레이와 함께 일하게 됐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코딩앤플레이 지사를 하시게 되신 거예요?
이게 개인적인 이유도 있고 약간의 사명감도 있는데요.
네.
이제 전 세계가 AI 기반의 사회, AI 기반의 산업, AI 기반의 교육으로 가고 있는데 우리나라의 정부와 교육 당국은 조금 발 맞추지를 못하더라고요. 지금도 한다고는 하고 있지만 아쉬운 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공교육도 빨리 바뀌었으면 좋겠다 하는데도 좀 늦고, 그래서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좀 민간 영역에서 사교육 영역에서 담당해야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좋은 기업들을 찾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의 교육 회사들, 교구 회사들 관련된 교육 기업들을 찾았는데 정확하게 이야기하는 데가 별로 없더라고요. 무엇이 정말 학생들에게 필요한가 라는 것을 찾아봤을 때 코딩앤플레이가 가장 적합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연락을 했고, 물론 다른 그런 교육기업이랑도 대화를 해보고 했는데 지향점 자체를 제가 잘 못 느끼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코딩앤플레이랑 같이 일하게 됐습니다. 잘 만들었어요.
어, 예전에 그러면은 AI 정책과 관련해서 정책 연구를 하시다가 이제 공교육에 대해서 좀 부족하다고 느껴서 이제 그걸 하고 싶어서 같이 할 수 있는 기업들을 찾으시다가 이제 저희 코딩앤플레이를 만나게 되신 거군요.
그래서. 네. 네네. 네, 학생들한테는 이게 정말 필요한데 시간이 더 delay되고 더 delay 될 것 같거든요.
네.
지금도 충분하지가 않죠. 이미 전 세계에서 200여 시간 이상씩 초중고에서 가르치는 나라들이 많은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전체 시수를 합쳐도 100시간이 안 되죠. 100시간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절대적인 양 자체가 부족한 거예요.
음,
근데 그나마도 공교육이 앞으로 2025년까지 교사 5천 명을 양성한다고 하는데 전국의 학교가 초중고 1만 개가 넘거든요.
네.
그러면 그때도 교사들은 여전히 두 학교 이상을 담당을 해야 되는데 교육의 질이 담보될 수 있을까? 네, 그런 고민이 들었습니다.
지사로 언제 시작하신 거죠?
제가 3월부터 지사 활동을 했죠. 2021년 3월. 지금 시점이 6월이니까 3개월 됐네요. 네.
네. 그동안 뭐 어떤 결과들이 좀 있으셨을까요?
예, 그 대전 내에서 4개의 센터가 계약이 돼서 지금 6월 중에 오픈할 걸로 지금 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한 2개에서 3개 정도의 학원들과 이야기가 진행 중이고요. 그래서 올해까지는 그래도 적어도 10개 이상, 이번 달 또한 2개 정도의 계약이 진행된다고 하면은 대전에서는 올 12월까지 한 10개 이상의 센터가 생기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주로 이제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기존에 컴퓨터 학원을 운영하고 계셨던 분들이나 아니면은 본인이 전공하신 분들 중에서 이제 그 코딩 교육으로 이제 창업을 하시는 아이템으로 이제 코딩앤플레이를 찾으시는 케이스가 이제 가장 많으신 건가요?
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반반이에요. 외국에서 오랫동안 이제 한 5년 이상 근무를 하시고 어학 능력이 되신 분이죠.
네.
그래서 영어 강사를 하시다가 학생들이 정말 필요한 교육이 뭔가 이렇게 고민하셔가지고 이제 센터를 오픈하시는 그런 원장님도 계시고요.
그러면 그분은 그 컴퓨터 전공이 아니고 그냥 영어를 하셨던 분인데, 예, 비전공인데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네네네. 비전공이지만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까지는 4개 중에 반반인 것 같아요.
아, 비전공자하고 전공하신 분들하고 기존에 이제 코딩 컴퓨터 학원들에서 이제 도입을 하신다고 하시면은 뭐 그분들이 뭐 도입하는데 어려움이 있거나 뭐 그런 건 없나요?
비전공. 네네. 네. 그분들한테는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 게 대학생들 파이썬, 뭐 C 언어 이런 프로그래밍 언어들을 이제 배우러 오는 대학생들이 있어요. 왜냐면은 그게 수업이 진행이 되고 이제 학교에서 수업을 듣고 그게 또 졸업에 필요하고 이런 학생들을 대상으로 지금 학원을 운영하시는데 원장님들도 한계로 느끼는 게 어린 친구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어린 친구들이 그러니까 뭐 유아나 초등 네네 새로운 학생들 유입이 좀 잘 안 된다는 거죠.
중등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네네.
컴퓨터 학원이나 그 창업을 하신 분들은 어떻게 컨택이 되신 건가요? 그분들이 먼저 이렇게 전화가 오신 건가요?
제가 전화를 했죠. 네.
<laughs> 네.
<laughs> 제가 이 교육이 필요하고 학교 주변에 위치한 학원들 어느 정도 뭐 규모가 있거나 아니면 원장님이 역량이 보이시거나 이런 분들, 그래서 교육을 정말로 사명감 있게 하실 수 있겠다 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연락을 드리고 그분들 중에서 코딩 교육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미팅이 계속 진행이 돼서 계약까지 이어졌습니다.
어, 그러면은 지사장님은 일단 기존에 있는 학원들에게 그냥 전화를 해서 교육을 소개하고 그 과정에서 이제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 좀 변화를 원하셨던 분들이 이렇게 계약으로 연결이 된 케이스군요.
네. 네. 그렇죠. 네.
좀 전에 그 상담이랑 교육 이야기를 하셨는데, 뭐 지사에서 특별하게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 게 있으신 건가요?
네. 네, 대전지사는 육성 교육을 하고 있고요.
육성 교육이라는 게 뭐 어떤 건가요?
네, 이제 센터를 오픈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4주간에 걸쳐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학부모 상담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네, 그리고 어떻게 학원에 뭐 방학 기간에는 어떻게 이벤트를 운영하고 여러 가지 학원 운영에 필요한 그런 요소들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것들과 교재 연구, 이제 학생들을 가르쳐야 되니까 우리가 코딩 지도사 자격증을 땄다고 해서 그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운전면허를 따도 이건 일종의 라이선스니까 따서 이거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지, 능숙하게 사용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연수도 필요하고 그런 개념으로.
음, 운전면허로 치면은 도로 연수 시켜주는 것처럼 이렇게 연수를 시켜주는 과정을 별도로 이제 추가 운영하신다는 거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노은센터가 2019년부터 굉장히 잘 운영이 되고 있어서 노은센터장님을 저희 교육팀장님으로 모셔가지고 거기에서 주 4주 교육 중에 한 회차는 보조교사로 참여하면서 처음과 끝까지를 경험하시고 노하우로 삼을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아, 그럼 그 지역에 그런 거점 학원이 있으면 되게 좋겠네요. 그 지역에 창업하시는 분들은 거기 와서 이제 연습을 해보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주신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 프로그래머를 직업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자녀분들을 아, 뭐 그거 고등학교 때부터 하면 되지, 뭐 대학 가서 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향이 많으신데, 지금 지사장님께서는 오히려 기존의 어떤 생각들이나 그런 게 가치관이 형성되기 전에, 그러니까 다른 정보들이 들어오기 전에 어렸을 때부터 배우는 게 스펀지처럼 더 잘 빨아들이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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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떤 교육이든지 어렸을 때부터 시작하는 게 더 유용하긴 하죠.
그게 더 낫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리고 이제 IT 쪽이나 이런 데 계신 분들도 나이 먹어서 해야 된다는 분도 계시지만 어렸을 때부터 또 시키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 아이가 나중에 그쪽 분야로 나아가도 좀 흥미를 가지고 그렇게 진행할 수 있게끔 해달라. 얘가 이제 뭐 고등학생이 되고 크면은 내가 가르쳐도 된다. 왜냐면 자기 분야니까.
네,
근데 하지만 유아 초등 단계에서 이렇게 어려운 공부를 시키기에는 좀 불가능하다.
네.
그리고 아이가 흥미를 잃어버릴 수도 있고 하니까 어렸을 때는 거기에 맞게 흥미가 유지되면서 알고리즘 수업을 할 수 있게 교육을 시켜주고, 아이가 이제 한 중학생, 고등학생 되면 그때는 내가 가르쳐도 된다. 이런 분들도 계세요.
음, 그러니까 개발자 아버님이신데 이제 노은센터에 보내고 계신 거죠.
네, 그쪽이라고 얘기할게요.
예, 예.
개발자분이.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흥미를 가지고 이 센터에서 공부를 하고 이제 크면 어차피 내가 가르쳐도 되니까 이제 그런 식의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아버님들이 좀 계시니 늘어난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박사급 뭐 이런 분들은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잖아요.
네네.
대학 교수가 유치원에 있는 아이들을 제대로 가르치기가 힘들어요.
예.
그럴 수 있겠네요.
예, 굉장히 힘들어요. 다르거든요.
네네.
아이들이 받아들일 수 있고 하는 그런 것도 다르고, 네, 그렇기 때문에 때에 맞는 교육이 있으니까 약간 형식만 다르지 이게 성인들이 배우는 거랑 똑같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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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성인들이 배우는 내용이랑 유아들이 배우는 내용이 똑같다고요?
네, Coding&Play 그거를 이제 하고 하시면서 이거 똑같다고.
네. 네.
그러니까 이거 배우면 나중에 자연스럽게 이걸 하겠네. 이런 말씀을 하세요.
아, 그러니까 성인들이 산업에서 활동하는 그런 활동들에 대한 내용들이 이 유아들이 하는 활동들에 녹아져 있다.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은 산업용 프로그래밍 언어를 교육용으로 만든 거니까.
네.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놀이로 자연스럽게 시작을 하면은 나중에 이제 우리가 컴퓨터 활자로 치는 그런 것들도 시스템 자체를 아니까 자연스럽게 습득이 가능한 거죠.
어, 네. 그렇죠.
저항이 좀 적게 발생하면서.
그 구조가 이제 머릿속에 있으니까 이제 표현하는 방식만 이제 그림형 언어에서 텍스트 언어로 바뀌는 거지.
그렇죠. 네.
그러면은 그 구조를 익히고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텍스트 언어로 하는 것들도 잘할 수 있을 거다.
그렇죠. 네네.
그런 말씀이시군요.
네. 일단 기존의 교육은 이제 선생님이 강의를 하죠.
네.
그리고 학생들은 그거를 습득하죠.
네.
이런 교육 시스템이었는데 이게 IT까지만 해도 어느 정도 작동을 했어요. 시그널이 됐어요. 그 대학이든 산업 현장 기업이건 그렇게 지식을 습득하고 대학을 가고 명문대를 갔다는 게 내가 우수하다는 시그널이 됐어요. 근데 그게 깨진 거예요, 현재에는. 그래서 지금은 역량 중심으로 많이 변화하거든요. 얼마만큼 배우고 어느 대학을 나왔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사람이 정확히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느냐, 이 사람이 여기에 필요한 능력이 있느냐 라는 걸로 변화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아이들도 그런 능력을 키워줘야 돼요. 컴퓨터가 더 많이 알아요. AI가 더 정확히 알고 더 공정하게 알아요.
<laughs> 네.
네. 그래서 단순히 지식 습득으로는 이 아이가 나중에 대학을 가고 산업 현장에서 필요한 인력이 됐을 때 시그널이 되지 못해요. 얼마만큼 많이 아는지는 AI가 더 많이 아니까.
학벌이 그 사람에 대한 어떤 검증, 능력에 대한 시그널이 되지 못한다.
네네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걸 하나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제 친하게 지내는 박사님이 계신데 이 분의 자녀분이 두 분이 계신데 그 한 분은 소위 얘기하는 스카이의 경영학과를 나오셨고 한 분은 이제 대학을 안 가셨어요. 자녀분 두 분 중에.
네.
그 대학을 안 간 대신에 이 아버지가 뭘 얘기했냐면은 너 컴퓨터 공부해라. 개발자 공부하고 프로그래밍 언어 공부해라. 어차피 제도권 교육하고 안 맞는 아이에게 제도권 교육을 계속 강요할 수는 없어요.
네.
이게 사실은 없는 일이 아니고 있는 일이에요. 모든 아이들이 제도권 교육과 맞지는 않아요. 왜냐면 그거는 하나의 표준을 정한 거지 이게 답은 아니거든요.
네.
이게 현실이에요. 다른 게 현실이 아니고 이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2020년, 21년에 일어나고 있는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기업에서 필요한 역량이 이제 개발자이거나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거나 기획하거나 그런 능력인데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취업이 더 잘 되는 거니까
네. 그렇죠. 취업이든 창업이든 기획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더 능력을 인정받는 거죠.
4년제 나와서 취업이 안 된다는 말이 와닿네요.
네. 그게 더 이상 우수하다는 신호가 되지 못해요.
네. 그 해외에서는 AI 교육을 좀 어떻게 하고 있나요?
네네, 그럼요. 굉장히 빨리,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세계가 빨랐다기보다 우리가 늦었다고 얘기를 해야겠죠. 그래서 이제 유태인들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뭐 92년, 94년, 그리고 미국은 오바마 행정부 때 2016년에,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2010년이라고 대부분 얘기하는데 사실은 2001년부터 진행이 됐던 거고요.
2001년이면은 20년 전인데요?
그렇죠. 예, 우리가 IT 얘기할 때 그쪽은 그 다음 시장을 이제 이야기를 한 거죠.
네.
그래서 사실 그것도 어느 정도 이해는 해요. 이제 광랜을 깔고 할 정도의 그 당시에 중국 역량이 안 됐었고, 그러니까 그 다음 단계 모바일 그런 설비가 필요 없는
네. 네. 아니, 그러면 코딩 교육이 아니라 AI 교육을 2001년부터 했다고요?
2001년부터 그렇게 기조를 가지고 시작을 한 거죠.
어,
의무교육으로 초중고.
그럼 어떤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나요? 거기 중국 같은 경우는 AI 교육을?
네, 중국은 일단 70시간 정도를 초중고로 배정을 했는데 이게 성마다 달라요. 왜냐면은 잘 사는 성이 있고 못 사는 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인프라가 갖추어진 데가 있고 안 갖추어진 데가 있는데, 그래서 그거는 그러니까 중국의 기본적인 시스템은 이거예요.
네.
가이드라인만 줘요. 이거 이상은 해야 돼.
아,
그러니까 70시간 이상씩은, 그러니까 초등학교 70시간, 중학교 70시간, 고등학교 70시간, 요거 이상은 해야 돼. 대신에 더 하는 건 상관없어. 그건 뭐 성에 맞게 해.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역량이 너무 안 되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못 사는 성에다가 인프라를 투자하긴 하지만 그래도 당장 이대로 해야죠. 안 하면 처벌할까? 요건 아니고요. 어쨌든 가이드라인을 정해서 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재밌는 게 여기도 입시가 중요하다 보니까 현재 고등학교에서 AI 교육을 많이 하진 않아요. 그 전에 다 시켜요. 초등학교, 중학교 때 이미 다 시켜요.
네. AI 교육을 초등중학교 때 다 한다고요?
그렇죠. 예, 상당수의 뭐 시성이 그때 미리 시키고 고등학교 때는 또 이제 입시 준비하고, 예, 그런 식의 시스템인데 어쨌든 매년 뭐 10만 이상의 AI 인재를 양성한다고 하고 있고 지금 벌써 생산을 하고 있으니까 예, 우리나라가 1만이 좀 넘나요?
네. 음,
AI 인재가? 그러니까 그게 지금 현재까지인데 우리는 앞으로도 뭐 당장 그렇게 많은 인력이 나오지 않는데 중국은 매년 그 정도 이상이 계속 배출된다고 하면은 앞으로 격차는 더 커지겠죠.
네. 그 우리나라도 이제 교육부에서 AI 교육을 공교육에 도입한다고 이제 하는데요.
네네.
AI 교육이 정확히 뭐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비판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AI 윤리, 그리고 AI 기초랑 AI 활용을 통해서는 이제 의사소통하고 협업하는 거.
네. 네.
그 우리 학부모들이 이제 많이 얘기하는 게 이제 주변에 있는 애들보다 더 뛰어나가지고 얘가 이제 뭐 스카이를 가가지고 그런 시스템들이 있잖아요.
네.
근데 그렇게 해서는 앞으로는 좀 살아남기가 힘들어요. 한 개인의 지성보다는 집단 지성이 우위인 시대고 AI를 기반으로 협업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나 혼자 똑똑하고 잘났다고 뭔가를 역할을 차지할 수 있는 그런 시대는 끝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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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하나는 프로그래밍 능력. 이 프로그래밍은 이제 창의성과 문제 설정. 그런 식으로 교육부에서는 이렇게 인공지능 교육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마치 언어처럼 우리나라 사람들끼리 내국인끼리 이야기할 때는 한국어로 이야기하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또 세계 공용어는 영어고, 그리고 AI가 기반인 사회에서 살아가려면은 당연히 AI와 대화할 수 있어야죠.
네.
그런 식의 이제 소통 능력.
네.
네. 요게 그 정부에서 이야기하는, 교육 정부에서 얘기하는 그런 AI 교육에, 아직 우리나라에서 AI 교과서가 제대로 만들어지진 않아서 각 교육청마다 자체적으로 만들긴 하는데 교육부가 이겁니다라고 얘기한 건 아직 없죠.
네. 네.
아직 없는데 이걸 이제 통합해가지고 만든다고 해요. 그런 과정이 있고. 그래서 지금은 대학교에서 들어온 학생들을 대상으로 소위 얘기하는 뭐 인문이나 뭐 예체능 이런 비전공자들 대상으로 파이썬을 비롯한 그런 기초 교육을 시키잖아요.
어, 네.
그래서 학점을 이수해야지 졸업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하잖아요.
네, 네.
그거는 뭐냐면은 이 아이들한테 급한 대로 요거라도 갖춰서 취업 시장에 나가면은 기업에 시그널을 보낼 수 있게, 저 그래도 비개발 직군이지만 이런 건 압니다 라는 건데, 그게 아니고 AI 플러스 X.
어,
그러니까는 대학 오기 전에 AI에 관련된 이론을 다 공부하고 어느 정도 학습이 된 상태에서 대학을 와서는 그걸 기반으로 내가 하고 싶은 공부, 내가 앞으로 나아갈 길에 대한 준비, 그런 거라는 거죠.
네. 그러면 아까 그 AI를 활용해서 어떤 뭐 국어나 미술이나 음악이나 이런 걸 접목해서 일하는 방식으로 될 거다라고 하셨는데, 그럼 초등, 중등, 고등 때 AI에 대한 것들을 다 익히고 난 다음에 이제 대학에 가서 본인의 전공을 이 AI와 결합해가지고 일을 하는 방식의 그런 식으로 이제 교육이 어,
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대학의 모습도 바뀌어야 되고 그것도 대학들이 고민을 하고 있고 예전에는 대학이 학문의 그런 아주 상아탑이었잖아요.
진행될 거다는 건데요. 네. 네.
그러니까 고급 지식, 사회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지식은 대학을 통해서 전수받았는데 지금은 사람들이 인터넷을 통해서 지식을 습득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대학의 역할도 더 이상 지식 전달의 유일한 창구가 아니기 때문에 대학의 역할도 변해야 되고.
네.
말씀하시는 건가요?
모든 대학, 모든 전공과 과목들이 AI와 뭐 결합된 방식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건가요?
그렇죠. 그리고 하나는 이제 지금은 학생들을 대상으로 이제 AI 교육을 받아란데 폴리텍 있잖아요.
네.
폴리텍은 철저하게 산업 현장을 위한 대학이잖아요.
네네.
근데 거기에서 그 대학의 이제 정체성은 뭐냐면 100% 취업률이잖아요.
100% 취업해야 되는 거죠?
근데 70%로 된 지가 몇 년 전부터 그렇거든요. 예, 산업 현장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의 옛날 일자리가 이제 없는 거죠. 앞으로는 어떻게 될 거냐면은 전기차가 계속해서 성장을 하면은 지금은 엔진을 가르치는 교수님들이 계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게 이제 모터를 가르치는 <laughs> 교수님으로 바뀌어야 되겠죠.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그러려면은 기존에 계신 교수님들이 계속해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연구를 하기 위해서는 스스로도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폴리텍 대학에서는 AI 플러스 X라는 기반을 가지고 이제 학생들뿐만 아니라 교직원들도 배워라.
네.
이거죠.
교직원들도 지금 AI를 배워라.
배워라.
교수들도 지금 AI를 배워라.
시범 사업으로 지금 올 하반기부터 시행할 걸로 얼마 전에 기사도 나오고 했는데,
네. 아니, 그러면 진짜 무슨 모든 과목이 다 AI로 이렇게 다 연관지어서 하는 방식으로 바뀌는 거예요?
네, AI가 그렇죠. 그러니까 적어도 모든 사람이 개발자가 될 필요는 없지만 그런 AI 시스템이나 그런 거는 알아야 되는 거죠.
모든 사람이 알아야 된다.
그럼요. 우리가 이제 앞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예. 오늘 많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여기까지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코딩 교육 시작부터 제대로.
Coding and Play.